즐거운 한가위 보내고 계신가요? 오늘 들뜬 마음만큼이나 기분 좋은 파란 하늘이 함께하겠습니다. 다만 아침 기온이 뚝 떨어지며 제법 쌀쌀한데요. 현재 서울 기온은 십사 점 삼 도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 조금 더 낮습니다. 성묫길에는 감기 걸리지 않도록 옷차림 따뜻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서울은 한낮에도 기온이 이십이 도에 머물며 평년보다 낮아서 선선하겠습니다. 종일 맑은 하늘이 이어지면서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깨끗한 보름달을 볼 수 있겠습니다. 먼저 내륙에서는 울산에서 가장 먼저 보름달이 뜨겠는데요. 울산이 오후 여섯 시 팔 분, 광주는 여섯 시 십팔 분, 서울에서는 오후 여섯 시 십구 분쯤 환한 보름달이 모습을 드러내겠습니다. 현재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더 낮습니다. 서울 기온이 십사 점 삼 도, 대구 십오 점 오 도를 보이고 있는데요. 낮 기온은 어제보다 이 도에서 삼 도가량 낮겠습니다. 서울 낮 기온 이십이 도, 광주와 대구 이십삼 도, 부산은 이십사 도로 예상됩니다. 내일부터는 본격적인 귀경 행렬이 시작될 텐데요. 연휴 후반에도 내륙은 별다른 비 소식 없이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다만 수요일에는 동해안 지역에 비가 내리겠고요. 동해와 남해, 제주 해상에는 파도가 높게 일겠습니다. 귀경길 배편 이용하시는 분들은 미리 운항 여부 꼼꼼하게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.